특히 이번에 모집하는 이 물량 중에서 1000가구 이상은 6년 거주 후에 내 집으로 만들 수 있는 분양 전환형 주택인데요. 첫 번째로 보증금 기준 최고가, 최저가 주택을 꼽아봤습니다. 18평 정도가 2억 3,708만 원으로 서울에서는 제일 저렴한 보증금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제 서울에서 아이 키우기 좋은 주택을 찾아봤습니다. 대치동 학원가까지 차로 13분 거리에 있는 서초구 양재동 집앤사수피아. 분양 전환을 받을 때는 6년 거주한 무주택자 이외에도 소득과 자산 기준을 확인을 합니다. 이때 확인하는 소득 기준과 자산 기준은 6년 뒤에 내가 벌고 있는 소득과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이 아니라 지금. 안녕하세요, 영깨비입니다. 오늘은 소득도 자산도 따지지 않고 신청 가능한 모집 공고를 들고 왔습니다. 공급 규모만 무려 1,700여 가구인데요. 바로 LH 든든전세주택입니다. 시세의 90% 수준으로 최대 8년까지 거주할 수 있고요. 아파트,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까지 주택 유형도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특히 이번에 모집하는 이 물량 중에서 1,000가구 이상은 6년 거주 후에 내 집으로 만들 수 있는 분양 전환형 주택인데요. 자녀가 있을수록 더 유리하니까요. 엄마 아빠들 집중해주세요. 과연 어떤 집이 나왔는지, 얼마에 어떻게 분양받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뚝딱 알아볼게요. 네, 먼저 이번 모집 공고에서는 분양까지 가능한 주택 유형과 또 장기로 전세로만 거주할 수 있는 비분양 전환형 주택 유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유형은 서로 모집하는 이 집이 나온 지역이 다른데요. 각각 지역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비분양 전환형 주택은 서울, 인천, 경기, 대전, 세종, 충남, 광주, 전남, 제주, 대구, 경북, 부산, 울산, 경남 이렇게 5개 권역에서 모집을 하고요. 분양 전환이 가능한 주택은 조금 아쉽지만 이번에는 서울에서는 분양 가능한 물량이 없습니다. 대신 수도권에서는 경기, 인천, 그리고 충북, 전북, 대구, 경북 이렇게 물량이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지역에서 전국적으로 주택을 공급하니까요. 오늘은 수요가 많을 걸로 예상되는 서울 그리고 경기 남부 권역을 온라인 임장 한번 뚝딱 해보겠습니다. 먼저 살고 싶은 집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서울부터 가보겠습니다. 서울은 분양 가능한 집은 없지만 전세로 공급되는 주택 모두 방이 3개입니다. 첫 번째로 보증금 기준 최고가, 최저가 주택을 꼽아봤습니다. 이렇게 모집 공고에 첨부 파일을 보시면 주택 목록 확인할 수 있는데요. 최고가 주택은 동대문구 제기동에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 새울센스빌입니다. 실사용 면적이 82제곱미터고요. 실사용 면적은 전용 면적에 확장한 면적을 더해서 실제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면적이 82제곱미터니까 25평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나와 있는 이 주택은 5층짜리 건물인데 4층 집이 나와 있고 전세보증금은 4억 7,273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새울센스빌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네, 새울센스빌은 2022년에 준공한 주택인데요. 이 길 건너에 2003년도에 입주한 비슷한 평형대의 주택과 비교해보니까 최근에 전세가 5억 4천만 원에 거래가 됐더라고요. 그 점과 비교하면 90% 정도의 수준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새울센스빌 지도 보시면 6호선 안암역 그리고 1호선 제기동역 이 중간에 있어요. 그래서 지도상으로는 조금 멀어 보일 수 있지만 거리 계산해 보면 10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두 가지 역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이고 여기에 경의중앙선 그리고 KTX 탈 수 있는 청량리역이 인근에 있어서 네, 청량리역 여기 보이죠? 가격이 높은 건 아무래도 이 입지가 한몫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고려대학교와 가깝고요. 안암 오거리 옆블록에 바로 위치합니다. 여기가 안암 오거리이고요. 고대 안암병원 이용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고 또 여기 보이는 정릉천, 또 청량리에 있는 롯데백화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종암초등학교는 종암초등학교 교문이 이쪽에 있어서 새울센스빌에서는 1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으로 서울에서 최저가로 나온 주택입니다. 이번에도 비분양 전환형 주택이고요. 최저가 한번 볼게요. 이 파일에서 가장 아래로 내려가면요. 저는 지금 임대보증금 기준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가장 저렴한 주택 노원구 상계동 시온아트빌 101동 303호가 나왔습니다. 실사용면적 61제곱미터 정도로 나와 있고요. 18평 정도가 2억 3,708만 원으로 서울에서는 제일 저렴한 보증금으로 나와 있습니다. 2020년에 준공이 됐고요. 같은 단지에서 총 3개 주택이 나왔어요. 여기 하나, 둘, 셋. 네, 여기가 시온아트빌인데요. 보시면 주변이 다 주택가입니다. 앞으로는 아파트 단지가 있고요. 자세히 살펴보면 이 시온아트빌이 101동 그리고 102동, 201동 이렇게 세 동인데요. 바로 옆에 다 주택단지이기 때문에 거리뷰를 한번 볼게요. 거리뷰를 보시면 여기가 시온아트빌인데요. 이 뒤로 102동과 101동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이렇게 주택 건물이 붙어있기 때문에 일부 세대는 조금 가려지는 곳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 뒤편으로 가면 이번에 매물이 나와 있는 101동, 여기는 좀 사방이 트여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위치는 4호선 상계역 인근에 있고요. 4호선 상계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단지입니다. 네, 이 지하철역 근처로 장현천이 지나고 있고요. 또 이 주택에서 12분 정도 거리에 수락산 스포츠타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 인근으로 계상초등학교, 신상계초등학교도 있습니다. 또 차로 10분 거리 나가면 여기는 가까운 대학병원으로 인제대학교 상계백병원이 있고요. 강남역까지는 대중교통으로 1시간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서울에서 아이 키우기 좋은 주택을 찾아봤습니다. 인프라도 좋고요. 또 아이들이 다니는 그런 학원가와 가까운 곳에 있는 위치입니다. 첫 번째로 목동 학원가까지 차로 17분 거리에 있는 강서구 방화동 마곡 노블리안 아파트입니다.
두 가구가 나와 있는데요. 실사용 면적 82제곱미터, 24평이고요. 4층이 임대보증금 3억 5,200만 원에 나왔습니다. 77제곱미터, 23평은 6층이 3억 3,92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위치 한번 볼게요. 마곡 노블리안 아파트 여기 방화동에 있고요. 9호선 신방화역에서 도보 7분 거리에 있습니다. 인근으로 학교가 굉장히 많이 보여서 아이들 키우기 좋은 동네로 꼽았습니다. 또 인근에 마곡 엠밸리 같은 이런 아파트 단지들이 많아서 같은 생활권 이용할 수 있고요. 특히 이 마곡에는 여러 산업단지들이 있어서 대기업들이 입주를 많이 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이 마곡역 근처에 원그로브라는 이 복합시설이 들어서면서 여기에 대형 마트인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들어왔고 또 앞으로 더 많은 기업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또 인근으로는 서울식물원 그리고 여러 가지 산이 보이고요. 서남물 재생센터 공원 이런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놀러 갈 곳도 굉장히 많고요. 강남역, 여의도역, 광화문역 모두 3, 40분 정도 소요돼서 엄마 아빠 출퇴근하기도 좋은 위치입니다. 네, 두 번째 주택으로 대치동 학원가까지 차로 13분 거리에 있는 서초구 양재동 집앤사수피아 이 주택을 꼽았습니다. 여기서는 한 가구가 나와 있고요. 3층입니다. 실사용 면적은 76제곱미터, 평형으로 보면 23평 정도 됩니다. 가격은 4억 3,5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지도 보시면 양재 시민의 숲역까지 도보로 5분 거리고요. 가까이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주민센터랑 매헌 시민의 숲 이렇게 다 가까이에 위치해 있고요. 특히 이 양재 시민의 숲역 뒤로 차를 타고 지나가면 5분 정도 거리에 코스트코 그리고 이마트가 있습니다. 강남역까지는 20분, 광화문까지 50분, 여의도까지 35분 정도 걸리고요. 특히 여기는 경기도 판교 쪽으로 20분 안에 갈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또 출퇴근이 굉장히 편리한 위치이기도 합니다. 네, 다음으로 경기 남부권역 주택 살펴볼 건데요. 여기는 분양 전환이 가능한 주택으로 살펴볼게요. 분양 전환이 가능한 주택으로는 아파트 1개 단지 그리고 7개 오피스텔이 공급되는데요. 먼저 아파트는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 더포레스트가 나와 있습니다. 2024년 2월에 준공한 2년차 아파트고요. 2개 동 128가구가 전부 이 모집 공고문에 올라와 있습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21층 높이고요. 면적은 실사용 면적 기준으로 72에서 75제곱미터 정도 됩니다. 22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전부 다 방은 3개인 구조입니다. 임대보증금도 2억 1,690만 원에서 2억 4,120만 원까지 나와 있고요. 이제 단지 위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더포레스트 위치 한번 보시면요. 바로 옆으로 수원 종합운동장이 붙어 있습니다. 또 수원의 hot place죠. 많은 맛집이 모여있는 이 행리단길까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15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또 스타필드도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1호선 화서역이에요. 사실 대중교통으로 17분 걸리기 때문에 가깝지는 않습니다. 또 이 단지가 있는 곳이 정자동인데요. 이 정자동 학군이 굉장히 이 일대에서 인기가 있는 학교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이 더포레스트에서는 수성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학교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더포레스트에서 가장 가까이에 이용할 수 있는 대학병원은 차로 8분 거리 가톨릭대학교 병원이 있고요. 강남역까지는 차로 30분 정도 걸립니다. 광역버스를 이용해서 한 번에 갈 수도 있는데 한 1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이 근처에 여기 광교 테크노밸리 있는 이 광교 신도시도 15분 안에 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다음으로 오피스텔 한번 볼게요. 오피스텔은 7개 동이 나왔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공급하는 수원 권선구 권선동 위드하임 알아보겠습니다. 위드하임은 2024년 6월에 준공된 지하 3층에서 지상 14층 규모 단지고요. 78가구가 있는데 전부 공급이 됩니다. 모두 확장 면적 없이 전용 면적만 82제곱미터인데 25평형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임대보증금은 2억 6,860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낮게 2억 5천만 원, 2억 4천만 원 선까지 집은 나와 있습니다. 위드하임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수인분당선이 지나는 수원시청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 역세권인데요. 이 수원의 주요 업무시설이 있는 인계동 그리고 광교 신도시 인프라 두 가지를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더블 생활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 역세권이고 행정기관이 있기 때문에 또 주변으로 상권이 굉장히 많이 발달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광교 쪽으로 10분만 차를 타고 나가면 이 갤러리아 백화점도 있고 또 수인분당선 타고 두 정거장을 가면 수원역이 있어요. 이 수원역으로 가면 1호선 KTX 이용할 수 있고요. AK플라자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 신축 아파트들이 줄줄이 들어와 있어서 이 권선동에 학원가가 형성돼 있고요. 또 초등학교, 중학교 여러 학교들 보입니다. 또 도보 15분 거리로 나가면 이쪽이 인계동인데요. 이 인계동에는 유명한 학원가가 있고 또 맛집이 모여있는 나혜석거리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울 강남 방면으로 한 번에 갈 수 있는 광역버스 노선도 여러 개 마련되어 있는데요. 시간은 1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네, 그럼 이렇게 집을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이 집에 들어가서 살다 보니까 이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분양 전환을 받아야겠는데 언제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분양 전환은 6년 동안 이 집에 무주택자로 쭉 거주했을 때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때 분양가는 처음 감정했던 집값과 나중에 6년이 지난 뒤에 이 집을 분양받는 시점에서 감정한 집값, 이 두 가지를 더해서 평균을 낸 가격으로 집값을 분양받을 수 있게 됩니다. 분양 전환을 받을 때는 6년 거주한 무주택자 이외에도 소득과 자산 기준을 확인을 합니다. 이때 확인하는 소득 기준과 자산 기준은 6년 뒤에 내가 벌고 있는 소득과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이 아니라 지금 수준에서 내가 벌고 있는 이 소득과 자산 기준을 확인하는 건데요. 네, 우선 분양전환 대상자는 소득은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30%, 맞벌이일 경우에는 200%까지 완화가 됩니다. 또 자산 같은 경우에는 2025년을 기준으로 3억 5,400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이 소득이 130%, 200%면 얼마냐? 이 바로 아래에 내려가시면 1인 가구가 버는 소득으로는 539만 원, 2인 가구는 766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맞벌이인 경우에는 1,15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또 자녀가 있을 경우에는 좀 더 완화된 기준이 있고요. 자산은 3억 5,400만 원에 자녀가 있을 때 자녀 한 사람당 10%포인트씩 늘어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녀가 한 사람 있을 때 3억 8,800만 원까지 완화되고요. 2인 이상일 때 4억 2,200만 원까지 자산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이 자산에는 자동차 금액이 포함이 되는데요. 자동차 금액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난번에 장기전세주택 알아볼 때 조회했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서 나중에 분양 전환을 받지 못했더라도 최대 거주할 수 있는 기간이 8년까지다 보니까 남은 기간 6년이 지난 이후에도 더 연장 신청을 해서 최대 기간까지 거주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공통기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분양전환형 그리고 비분양전환형 모두 해당하는 기준이고요. 지금까지 우리가 앞서서 소개해드렸던 모든 공고와 동일하게 입주 자격 판단은 공고일이 올라온 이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번 공고는 2025년 6월 19일 목요일을 기준으로 하고요. 이 날짜를 기준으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만 이번 공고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라는 이 용어가 조금 낯설은 분도 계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대체 누구냐, 이 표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세대 구성원은 신청자 및 배우자, 신청자와 세대 분리가 되어 있더라도 이 배우자는 세대 구성원이 됩니다. 또 신청자의 직계 존속, 배우자의 직계 존속, 신청자의 직계 비속까지 포함이 됩니다. 직계 비속은 자녀, 며느리, 사위, 손자 이런 아래 세대의 자손들을 의미하는 거고요. 배우자의 직계 비속까지도 세대 구성원에 포함이 됩니다.
살고 싶다고 해서 다른 권역주택을 신청할 수는 없습니다. 주민등록표 등본상 내가 거주하고 있는 이 모집 권역에 한해서만 신청이 가능하고요. 혹시 다른 권역에 있는 주택에 신청하면 무효 처리가 된다는 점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이 신청 자격은 당첨이 되고 나서 입주를 할 때까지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당첨된 다음에 주택을 하나 사고 입주를 하겠다. 이렇게 되면 당첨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LH 든든전세주택은 기본적으로 추첨으로 당첨자 선정이 이루어지는데요. 가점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가점이 있으면 우선 공급을 받을 수 있고요. 가점 항목은 자녀가 있을수록, 자녀가 어릴수록 유리합니다. 먼저 첫 번째 기준은 신생아 가구 여부입니다. 2023년 6월 20일 이후에 출생한 혹은 입양한 자녀나 태아가 있을 경우에는 1점의 가점이 주어집니다. 공고일 기준으로 2년 이내에 출산한 자녀여야 하고요. 다음으로 자녀의 수를 보는데 자녀가 한 명 있을 때 1점, 2명 있을 때 2점, 3인 이상일 때는 3점의 가점이 주어집니다. 이 가점이 동일한 경우에는 또 경합을 해서 추첨으로 가구 선정이 이뤄집니다. 네, 마지막으로 모집 일정입니다. 온라인 신청 접수는 LH 청약플러스 앱이나 온라인 청약 시스템으로 6월 30일 오전 10시부터 7월 2일 오후 4시까지 받고요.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사람에 한해서만 등기우편 신청을 받습니다. 이 서류 제출과 자격 검증을 거쳐서 분양 전환형이랑 비분양 전환형이랑 각각 발표하는 날짜가 다른데요. 분양 전환형 주택의 경우에는 당첨자 예비 입주자 순번 발표를 9월 5일에 예정하고 있고요. 비분양 전환형 주택의 경우에는 당첨자 예비 입주자 순번 발표가 8월 14일에 이뤄집니다. 주택을 신청할 때는 공급주택 목록에서 원하는 평형의 집을 꼭 구체적으로 선택해서 신청해야 한다는 점 유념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공고뚝딱 요약한 깨비일기 함께 보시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얼쑤, 절수.